10여 년 이상 사용한 라파보니 에스프레소 커피 머신입니다. 오늘은 미뤄뒀던 분해 청소를 해볼까 합니다. 아유, 포타필터 부분이 커피 기름때로 까맣네요. 먼저 스팀 노즐을 분리해 줍니다. 여기 스팀만 지나가는 곳이라 상당히 빡빡하네요. 자, 분리했고요. 이제 그룹 헤드 부분은 볼트 두 개만 풀면 분리가 됩니다. 구조는 간단해서 요 두 개 풀면 이제 빠집니다. 여기 지금 노즐에 석회질이 많이 침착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분리한 그룹 헤드에서 레버를 분리합니다. 요 2링은 일자 드라이버로 살짝 밀어주면 빠집니다. 그리고 핀 빼주고, 레버 분리했고요. 이제 노즐 이건 돌려서 분리해 주고요. 그 다음에 저 위에 저 볼트하고 너트, 요거를 빼주고요. 이렇게 빼주고, 이제 고무 망치로 요 그룹 헤드 여기 주위를 이제 살살 쳐줍니다. 자, 이제 일자 드라이버 가지고 샤워 스크린 고정하고 있는 고무링을 조심스럽게 분리합니다.
이제 어휴, 샤워 스크린에도 커피 찌꺼기가 많네요. 아무래도 좀 사용한 지 오래됐고 그동안 청소를 많이 안 해가지고 많이 더러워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뭐 어느 제품이나 그런데 대부분 내부 같은 경우에는 커피 찌꺼기하고 이제 물 석회질이 많이 침착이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이제 뜨거운 물에다가 넣고 이제 불려줍니다. 살살. 그리고 이제 칫솔 가지고 대충 찌꺼기를 청소해 주고 있어요. 솔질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더운 물로 꼼꼼히 세척해 주면 웬만한 거는 다 청소가 돼요. 저는 이제 구연산이나 식초로 석회질 제거하고 다시 과탄산 소다로 변색이 된 부분을 다시 복원시킬 건데, 이 방법은 추천드리지 않아요. 잘못하면 제품 크롬 코팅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피스톤 고무링이 탄성이 없어 가지고 빼내기가 좀 힘들어요. 빡빡해요. 이렇게 뭐 쩔어붙은 거 이렇게 해서 좀 분리 좀 해주고 빙빙 돌려서 이제 제껴 가지고 이제 고무링을 이제 빼주면 돼요. 이제 신주로 만든 부분이라서 이제 변색도 있고 완전 까매요. 여긴 커피가 지나가는 통로라서 대충 이제 솔로 해주고요. 아까도 말한 것처럼 저는 다시 여기서 다른 화학적인 좀 작업을 해서 좀 청소를 해줄 건데, 일반 분들은 이 단계에서 이제 더운 물 가지고 뭐 칫솔이나 뭐 브러쉬 가지고 이제 청소해 주면 웬만한 거는 다 벗겨지거든요. 자, 이렇게 분리해서 칫솔로 좀 때를 좀 빼내주고요.
이제 지금 하는 방법 아까처럼 말씀드렸지만 추천은 안 드립니다. 자, 이제 부품에 이제 석회질하고 기름때 제거하기 위해서 뜨거운 물에다 식초를 넣고 좀 담가줍니다. 한 10분 정도 담가주니까 웬만한 때는 제거가 많이 됐어요. 예, 저 포타필터 보면 때 많이 빠졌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이걸 다시 과탄산 소다를 넣고 살짝 끓여줘요. 자, 이렇게 하는 이유가 식초물에 넣으면은 이제 변색이 돼요, 코팅 부분이. 그래서 뿌옇게 변하거든요. 그리고 다시 이제 회복시켜 주려면 과탄산 소다에다 넣고 쓰는 거거든요. 차이가 보이죠? 예, 자, 이제 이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다시 광을 되찾나. 그릇에 과탄산소다 한 스푼 정도 넣고 뜨거운 물을 부어줍니다. 이때 가스가 발생하는데 이건 흡입하지 마세요. 그리고 요 스팀 노즐을 담가 보겠습니다. 이건 이제 상태에 따라 이제 뭐 담그는 시간은 좀 차이가 좀 있어요. 요 한 15초 정도 담가 두니까 원상복구가 된 것 같아요. 또 이거 너무 많이 담가두면 코팅이 벗겨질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네, 이렇게 한 다음에 요거를 이제 맑은 물에다가 한 30분 이상 담가두면 됩니다. 광택이 되돌아오고 있죠. 다시 이제 아까 청소한 이제 고무링을 다시 끼워주고요. 역시 탄성이 없어서 좀 끼우기가 빡빡합니다. 그리고 이제 고무링도 방향이 있는데 자세히 보면 경사가 약간 져 있어요. 지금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넓어지게 끼워주면 됩니다.
지금 이제 바르는 건 식용유인데, 원래 식용 구리스 발라주는데 지금 없어가지고 식용유라도 지금 발라주고 있어요. 뭐 식용유라든지 이런 건 나중에 이제 물 넣고 이제 뜨거운 물 한번 통과가 되면 웬만하면 또 식용유 같은 건 또 이제 싹 벗겨져 가지고 커피 맛에는 그렇게 큰 영향은 없는 것 같아요. 다시 이제 피스톤을 그룹 헤드 내에다가 끼워줍니다. 마찬가지로 고무링에 샤워 스크린을 끼워서 그룹 헤드에다가 넣은 후에 요거를 이제 고정시켜 줍니다. 이렇게 고무링을 이렇게 꾹꾹 눌러 가지고 고정시켜 주면 돼요. 어느 정도 이제 끼워주기만 하면 돼요. 나중에 이제 포타필터 끼우면서 다시 이제 강하게 체결이 되니까. 이제 다시 아까 분리했던 부품들 다시 조립해 주고요. 지금 이 라파보니 같은 경우 이제 코팅 때문에 굉장히 광택감이 있는데, 아무래도 뭐 10년 넘게 쓰다 보니까 여기저기 조금 이제 까지고 광택도 좀 잃어가고 있어요. 그래도 뭐 지금 상태는 꽤 좋습니다. 이제 요거를 이제 다 이제 조립하고 나면 이제 마른 걸레 가지고 또 한번 싹 닦아주고, 아니면 또 뭐 광택약 같은 걸로 한번 더 문질러 주면 더 여기서 이제 광이 줘도 살아나죠. 약간 이제 불리한 이제 레바를 다시 이제 끼워줍니다. 레바 같은 경우도 이제 방향이 있는데, 저 피스톤 지금 여기 껴지고 있는 부분 여기 아래쪽으로 지금, 이걸 반대로 하면은 안 되고요. 아래쪽으로.
다시 이 링은 long nose plier로 이렇게 톡 껴주면 장착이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요 너트 끼고 볼트 끼는데 이 부분에 높낮이 가지고 레버 작동 범위를 설정하게 되거든요. 이건 이제 제품마다 자기 세팅 값에 맞게 높낮이를 이제 조정을 해주면 돼요. 자, 스팀 노즐 다시 끼워 주고요. 네, 찢어지지 않게 살살 돌려가면서 끼워 주고요. 네, 이제 부드럽게 움직이네요. 자, 이제 스팀 밸브, 네, 요거를 다시 끼워주고, 밸브 같은 경우 좀 열을 많이 받아서 좀 까맣게 변색이 됐는데 사용하는 데는 지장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좀 고정해주고 너무 세게 안 조여줘도 됩니다. 자, 이제 완성이 됐으니까 스팀이 새는지 물이 새는지 확인해야겠지요. 어디 고무링이 오래되거나 이러면 이제 압력이 새거든요. 자, 이제 물 넣고 전원을 키면 이제 물이 끓으면서 내부 압력이 올라갑니다. 자, 압력 게이지, 지금 끓으면서 압력 게이지가 올라가고 있어요. 자, 이게 정확하게 1바에서 딱 멈추네요. 보일러도 정상 작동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레버 올려서 물 새는 데나 확인합니다. 지금 물이나 스팀 새는 데도 없고 레버에 걸리는 압력도 정상이고, 자, 정상 작동하네요. 잘 됐습니다. 자, 시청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